혹시 삼십이 인치 커브드 모니터의 매력에 빠지고 싶지 않으신가요? 한성컴퓨터 FHD 이백사십 헤르츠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는 몰입감 넘치는 곡률과 선명한 화질로 게임과 작업 모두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
Artlist dot i o.
부드러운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은 빠른 움직임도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보여주어 경쟁이 치열한 게임에서도 최고의 성과를 거둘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넓은 화면과 곡선 디자인은 눈의 피로를 줄여주면서도 시야를 넓게 사용하게 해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색감과 선명한 디테일 덕분에 영상 감상이나 디자인 작업도 한층 더 생생하게 즐기실 수 있어 가성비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몰입감 넘치는 삼십이 인치 커브드 모니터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